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싱크대 이제 조절, 경첩 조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약간 여기 사이가 벌어져 있죠. 이런 것들을 좀 어느 정도는 붙여줄 수가 있어요. 여기 삐, 요게, 여기 쭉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일자로 이게 안 맞는 경우도 있고요. 삐뚤어져 가지고. 네, 그런 거를 이제 좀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경첩으로 나사를 조여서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나사가 있어요. 예, 위아래로 조절하는 거는 당연하게 이제 요거를 나사를, 요 나사를 약간만 푼 다음에 요거를 살짝 올려서 다시 박아주면 이제 위아래로, 밑에 마찬가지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런 거를 떠나서 이게 아까 보셨듯이 이제 요쪽으로 붙이게, 요쪽으로 이렇게 가까이 붙이게끔, 네, 그런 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게 지금 요 나사 있죠. 요게 지금 많이 풀려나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기 시, 하게 요거를 조절해 주는 것으로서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요걸 살짝만 조절을 해볼게요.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어떻게 바뀌는지 아까랑 닫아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아까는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많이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 있죠. 네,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예. 근데 요거는 위에 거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붙어요. 밑에는 안 붙고요. 그럴 때 요거를 이제 밑에 거도 똑같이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 이게 똑같이 조절을 해주면 볼게요. 보이시죠? 아까보다는 많이 붙었죠. 그렇게 이게 너무 많이 붙었다 라고 할 때는 요거를 다시 조절해 주면 돼요. 아까랑 다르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게 되면, 예, 떨어졌죠. 그러면서 밑에랑 거의 비슷하게 맞춰졌죠. 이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살짝 들어가고 요거는 살짝 더 앞으로 빼주고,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최대한 똑같이 맞춰서 균형 일정하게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첩을 요거 앞뒤로 조절함으로써 이렇게 싱크대가 이렇게 위에만 붙고 밑에만 붙고, 아니면은 이쪽 안쪽으로 붙을 수 있게끔, 그리고 점점 간격도 멀어지게끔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뭐 이거는 싱크대 경첩뿐만 아니라 장격, 장롱도 마찬가지고 욕실장에서도 똑같이 다 적용이 되는 사항이에요. 이 경첩 조절하는 거는. 네. 그렇기 때문에 집에 혹시라도 보시고 이렇게 잘 안 맞는다 라고 하신다면 요거를 좀 조절해서 맞춰서 해주시면은 이쁘게 좀 더 반듯하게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네. 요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마치겠고요. 보시고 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모르시면은 모르시는 거 댓글 달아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